이 새벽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87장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87장입니다. 어두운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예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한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 에스겔 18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에스겔 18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18장의 말씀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고 함은 어찌 됨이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다시는 이 속담을 쓰지 못하게 되리라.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함같이 그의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하였나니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사람이 만일 의로워서 정의와 공의를 따라 행하며 산 위에서 제물을 먹지 아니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우상에게 눈을 들지 아니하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지 아니하며 월경 중에 있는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며 사람을 학대하지 아니하며 빚진 자의 저당물을 돌려주며 강탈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물을 주며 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며 별일을 위하여 꾸어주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지 아니하며 스스로 손을 금하여 죄를 짓지 아니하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실하게 판단하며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진실하게 행할진대 그는 의인이니 반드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그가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아들이 이 모든 선은 하나도 행하지 아니하고 이 죄악 중 하나를 범하여 강포하거나 살인하거나 산 위에서 제물을 먹거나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거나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학대하거나 강탈하거나 빚진 자의 저당물을 돌려주지 아니하거나 우상에게 눈을 들거나 가증한 일을 행하거나 별일을 위하여 꾸어주거나 이자를 받거나 할진대 그가 살겠느냐? 결코 살지 못하리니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은즉 반드시 죽을지라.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또 가령 그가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아들이 그 아버지가 행한 모든 죄를 보고 두려워하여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산 위에서 제물을 먹지도 아니하며 이스라엘 족속의 우상에게 눈을 들지도 아니하며 이웃의 아내를 더럽히지도 아니하며 사람을 학대하지도 아니하며 저당을 잡지도 아니하며 강탈하지도 아니하고 주린 자에게 음식물을 주며 벗은 자에게 옷을 입히며 손을 금하여 가난한 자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변리나 이자를 받지 아니하여 내 규례를 지키며 내 율례를 행할진대 이 사람은 그의 아버지의 죄악으로 죽지 아니하고 반드시 살겠고 그의 아버지는 심히 포악하여 그 동족을 강탈하고 백성들 중에서 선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는 그의 죄악으로 죽으리라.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아들이 어찌 아버지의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는도다. 아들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내 모든 율례를 지켜 행하면 그는 반드시 살려니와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을지라도 아들은 아버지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요 아버지는 그의 아들의 죄악을 담당하지 아니하리니 의인의 공의도 자기에게로 돌아가고 악인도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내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그 범죄한 것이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행한 공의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죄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그런데 너희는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들을지어다. 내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냐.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은 보존하리라. 그가 스스로 헤아리고 그 행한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떠났으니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이스라엘 족속은 이르기를 주의 길이 공평하지 아니하다 하는도다. 이스라엘 족속아 나의 길이 어찌 공평하지 아니하냐. 너희 길이 공평하지 아니한 것 아니냐. <clears throat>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너희가 범죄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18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20절까지는 심판의 개별성을 말씀하고 있고, 32절 마지막 절까지는 의인과 악인의 변화에 따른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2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2절의 말씀, 속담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2절에 보니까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 라고 하는 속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속담이 뭐냐면 아버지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아들이 그 죄의 대가를 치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연좌제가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연좌제를 실행하지 아니하고 각각 영혼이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처럼 각각 그 사람들이 행한 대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잘못한, 아버지가 지은 죄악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심판을 받고 그 아버지의 죄악으로 아들은 심판받지 않을 것이다. 아들 또한 그 아들이 행한 의와 악한 일로 인하여 심판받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내 몸에서 낳은 자식이라 할지라도 그 영혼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 영혼이 행한 대로, 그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 이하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도 말씀해 주고 있고, 또 어떻게 행했을 때에 심판을 받게 되는지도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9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진실하게 행할진대 그이는 의인이니 반드시 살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각자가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때문에 너희는 하나님의 율례를 따라 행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20절까지 말씀하고 있고, 21절부터는 의인과 악인이 이제 어떻게 변화되었느냐에 따라서 심판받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악인이 만약에 악인으로 살다가 그 마음을 바꾸어서 의를 행하며 살면 그 의를 행함으로 인하여서 그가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고, 반대로 의인이 의를 행하지 않고 악한 길로 들어서서 악인들이 행하는 그 죄악을 범하면 그 죄로 인하여서 의인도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공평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공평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는 선민사상이 강하게 들어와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한 족속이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백성이기에 우리는 어떻게 살든지 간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봐주셔야 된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죄를 저질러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거죠. 반대로 그들을 괴롭히는 바벨론과 같은 나라 사람들은 아무리 의를 행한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들을 벌하시고 저들을 멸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사상이 이들 가운데 크게 팽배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렇게 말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불공평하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마지막 31절과 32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31절과 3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을 자가 죽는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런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너희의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해서 너희가 살아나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 더 나아가서 이들의 이러한 마음이 우리는 살고 우리와 원수된 자들은 반드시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도 버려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마음을 왜 버려야 되는지 분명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지 우리는 그 마음을 따라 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3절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데 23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씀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한 영혼도 죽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너희와 원수된 자들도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라라는 거죠. 그들이 돌이켜서 돌아오는 것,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그들이 돌아올 때에 그들을 용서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와 원수된 자들까지도 우리가 판단하거나 심판하고 정죄할 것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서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마음도 한 영혼도 죽지 않은 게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세상에 죽어가는 죄악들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그 영혼들이 살아나기를 간절히 바라며 또 우리와 원수된 자까지도 그들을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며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위하여 기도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오늘 에스겔 18장 말씀처럼 한 영혼도 죽지 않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의 죄악으로 물들어 죽어가는 영혼들, 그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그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평강의 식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추운 날씨와 코로나19로 인하여 힘든 어려움 가운데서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믿음 떨어지지 않도록 능력의 하나님께서 믿음을 굳게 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루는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중보하며 특별히 여러분들 가까이의 가족들과 이웃과 친척들을 위해서 그 영혼들이 살아나기를 바라며 기도해 주시고 또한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어 함께 모여 예배하며 교제할 날이 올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 내 주변에 또한 죽어가는 영혼들, 그 영혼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그 영혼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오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하실 줄로 믿습니다. 권능을 다하여 주시옵소서.